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국내선 비행기 타러 여기 이제 심사 받고 들어왔고요. 여기는 뭐 면세점은 아니고 간단하게 대기소죠, 대기소. 여기 domestic이라 보시면 뭐 여기서 저기까지가 끝입니다. 여기부터 저기까지가 끝이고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카페 하나 있고요. 카페가 근데 문을 일찍 열었네요. 고마운 일이네요. 그리고 미니마트라는 게 하나 있고 과자나 물 같은 거 하나 살 수 있는, 그리고 airline 라운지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로터스 라운지라는데 간단한 음료 들어가 보진 못했는데 이거 의자랑 쉬는 그냥 의자랑 뭐 스낵, 라면 정도, 음료 뭐 이 정도 먹을 수 있는 장소고 뭐 볼 게 없습니다. 뭐 이 정도 있다는 편의점, 편의시설 이 정도 있다는 거, 뭐 convenience shop 정도 있다는 거 정도 알아두시고 조금 일찍 들어오시더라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 연예인 아닌가요? 라오스의 펩시 베이비 몬스터, 우리나라 연예인들 아닌지. 네, 그럼 여기까지 출국장이 아니죠, 여기는 항공사 국내 항공 대기소, 대기장소라고 해야 되겠네요. 소개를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 아마 잠깐 마치기 전에 제가 탈 비행기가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움직이는데, 그죠? 지금 가고 있죠. 프로펠러가 달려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 프로펠러가 달려 있어요. 프로펠러가 달려 있고, 저런 항공기는 처음 타보는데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덜덜덜 걸릴지. 비행기가 굉장히 작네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